안녕하십니까, 이슈카톡입니다. 오늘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키이우 삼성전자 건물 인근에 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우크라이나 키이우의 삼성전자가 폭격받기 전 삼성전자 로고가 보이죠? 어, 모습이고요. 이렇게 여기로 미사일이 떨어졌다고 합니다. 자, 인근에 미사일이 떨어지면서 삼성전자 건물에 유리창이 다 깨져나간 모습이 보이고 있죠. 삼성전자 관계자는 삼성전자의 판매 법인과 연구소가 입주한 건물 인근에 폭격을 당했다. 그 충격으로 유리창이 다 깨졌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삼성이 있는 키이우에 적어도 네 차례 이상 큰 폭발이 발생해 최소 여덟 명이 숨지고 스물네 명이 다쳤다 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삼성이 있는 건물이 보이고요. 인근에 연기가 자욱합니다. 그리고 여기도 보면 유리창이 대부분 깨져 있는 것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에스엔에스로 이 상황이 영상에 퍼져나가고 있는데요. 심각합니다. 주위에 울부짖음이 가득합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너무 슬픈 상황이죠. 저희 삼성 건물이 공격받고 또 주민들이 죽었습니다. 자, 이 과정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예전 발언이 다시 떠오르고 있습니다. 한번 먼저 들어보시죠.
또 러시아 대통령, 또 러시아 대통령, 또 러시아 대통령이 아마 저처럼 정치 입문한 지 얼마 안 되는 사람입니다. 그런 모양이에요. 그랬더니.
러시아 대통령 푸틴이 정치 입문한 지 사십칠 년이 됐는데 본인처럼 정치 입문한 지 얼마 안 됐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집권한 지는 이십삼 년이 됐죠. 최창욱 의원도 대통령 발언이 실제로 있군요. 헷갈릴 게 따로 있지. 옆에서 정정해주는 사람도 없으니 하고 눈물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그 대외적인 환경에 적응이 가능한 것인지 정말 대외 환경을 꿰뚫고 있는 것인지 너무 의심스러운 그런 발언입니다. 러시아와 관련한 기사인데요. 타임지에서 윤 대통령의 나토회의 참석을 비판을 했습니다. 미국의 신문에서 윤 대통령의 나토회의 참석을 비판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한국은 나토회의에 굳이 참석하지 않아도 러시아의 관계가 아주 좋은데 나토에 참석함으로써 한반도 긴장을 고조시킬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미국 타임지는 윤 대통령의 나토의 참석은 국제적 시선이 결코 곱지 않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중국 정부는 물론 미국에 있는 언론들조차도 매우 이거를 비판적으로 바라보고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왜냐하면 한반도가 긴장이 올라가면 미국이 그곳에 또 신경을 써야 하거든요. 미국조차도, 미국 국민조차도 바라지 않는 그런 상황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이야기죠. 자, 아주 유명한 사진이죠. 바이든이 윤석열 대통령을 바라보지 않고 악수를 해서 윤 대통령의 노룩 악수인데 이게 바로 그 나토회의 참석입니다.
이로 인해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바이든이 윤 대통령을 패싱했다, 국격이 떨어진다, 국민에게 굴욕감을 안, 안겨주고 있다 등 여러 가지 반응이 많이 나왔어요. 굳이 참석하지 않아도 될 걸 참석해서 이 꼴을 당했다. 자, 네이버 지식인 중에 어떤 분이 윤석열 정부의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한 후폭풍에 대한 우리나라의 대처 방안은 뭔가요 도대체? 라고 이렇게 올려놨는데 답변이 <laughs> 저도 궁금합니다. 빵 사먹고 쇼핑하나요? 예, 맞습니다. 없는 듯요. 뭐 이런 것이 주된 어떻게 보면 내용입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대외 환경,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나라를 말아먹고 있다라고 국민들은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참으로 너무로, 너무도 안타깝습니다. 자, 러시아에게 삼성이 공격을 당했습니다. 이렇게 쾅 당했죠. 윤석열 정부는 아무런 말이 지금 현재 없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이런 일이 또 있을 땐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 윤석열 정부가 나토와 타임즈도 말렸던 나토 참석, 한반도를 위험에 몰아넣은 것은 아닌지 참 저도 걱정이 한 번 더 되고 있고요. 윤석열 대통령의 대외 외교에 대한 의구심과 능력에 대한 의심이 커져가고 있습니다. 답답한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국민들이 앞으로 계속 윤석열 정부를 지켜보고 또한 어, 언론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직언을 해야만 이 부분은 조금씩이라도 바뀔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참 안타까운 마음이 큰데 우리 키이우에 있는 한국 국민들 힘내시고 화이팅입니다. 이상 이슈카톡이었습니다.